한때 온돌을 사용하는 나라는 오직 한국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전 세계가 온돌에 열광하고 있어요. 대체 한국의 온돌이 뭐길래 이렇게 전 세계를 사로잡은 걸까요? 수천 년 전부터 사용된 이 난방 기술이 이제 세계 표준이 되고 있습니다. 과거 대부분의 국가는 대류 난방을 사용했습니다. 히터, 라디에이터, 공간도 많이 차지하고 공기만 데워지니 발은 시리고 호흡기도 아프죠. 서양 전통의 벽난로는요, 불은 멋있지만 화재 위험은 높고 집안은 그을음과 연기로 엉망이었어요. 실내에서 불을 피우면 연기와 함께 따뜻한 공기도 빠져나가고 연기 질식 사고도 빈번했죠. 이거 난방이 아니라 생존 게임이었던 거 아닐까요? 그런데 한국의 온돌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복사 난방 기술을 이용해 바닥 전체를 따뜻하게, 연기도 외부로 자연스럽게 배출되고 실내는 쾌적하고 건강하게. 온돌은 그냥 따뜻한 게 아니라 삶의 질을 바꿔준 기술이었어요. 미국 건축의 아버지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는 한국을 방문했다가 온돌방에서 하룻밤을 묵게 됩니다. 그는 말합니다. 발을 따뜻하게 해주는 방, 이건 인류가 발명한 최고의 난방 방식이다. 그 후 미국 최초의 온돌 난방 건물을 직접 설계하고 건축에 적용했어요. 지금 미국, 독일, 중국, 캐나다, 호주 등 세계 각국이 한국 온돌을 연구 중입니다. 왜냐고요? 친환경적이고 에너지 효율도 높고 건강에도 좋기 때문이죠. 온돌의 기원은 기원전 4세기 고조선으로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발해 유적에서는 고구려식 온돌이 발견됐고 일본 백제 유적에서도 온돌 구조가 확인됐죠. 과거에도 현재도 그리고 미래에도 온돌은 단순한 난방이 아닙니다. 한국인의 지혜이자 인류가 발명한 가장 완전한 난방 시스템입니다. 이제 왜 전 세계가 온돌을 주목하는지 아셨죠? 다음 영상에서 더 놀라운 대한민국 기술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